안녕하세요, 소리쌤입니다. 오늘은 옆가르마 잔머리 스타일링으로 깻잎머리를 예쁘게 한번 연출해 볼 거예요. 바로 시작해 볼게요. 우선 본인한테 어울리는 가르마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요. 저는 보통 이렇게 오 대 오 가르마 평상시 많이 하거든요. 워낙에 요즘에 옆가르마로 해서 잔머리 약간 빼가지고 깻잎머리 하는 게 유행이라서 저도 가끔은 이 머리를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육 대 사 또는 칠 대 삼, 뭐 팔 대 이로 하는데 이 머리는 특히 가르마가 조금 육 대 사보다는 칠 대 삼이나 팔 대 이로 조금 가르마를 많이 가서 하는 게 이뻐요. 그래서 가르마를 원하는 거를 딱 잡고 시작을 하는 게 좋습니다. 우선 제가 지금 이렇게 오 대 오 가르마로 되어 있잖아요. 그 가르마를 바꿔야 되는데 드라이로 잡아야 돼요. 드라이랑 롤 브러쉬로 같이 잡아야 되는데 고데기로만은 잘 안 잡히고 드라이로 잡고 모류를 좀 바꿔가지고 뿌리를 잘 잡아준 다음에 해야 되는데 이마가 조금 넓으신 분들은 이 머리 모량을 좀 많이 내도 돼요. 예를 들어서 가르마를 이렇게 칠 대 삼, 팔 대 이 정도로 탔는데 요거를 이렇게 좀 많이 가리고 싶으면 이렇게 가르마를 많이 내려도 되고, 근데 이마가 좀 좁거나 많이 안 가려도 된다 하시면 요거를 이렇게 많이 내리지 말고 살짝 몇 가닥만 이마 너무 가리지 않게 이렇게 내려주시는 게 좋은데 뿌리의 모류를 먼저 좀 바꿔줘야 돼요. 가르마를 먼저 타볼게요. 이렇게 빗으로 빗어서 저는 지금 조금 자연스럽게 잘 갈라지긴 하는데 뿌리가 서가지고 제대로 안 잡혀질 수가 있어요. 이렇게 머리가 서고 하는 부분들은 이제 이런 식으로 잡아서 해야 돼요. 머리를 빗어서 조금 가르마를 많이, 완전히 깻잎머리 이런 식으로. 모량은 저는 이렇게 너무 많이 내리진 않을 거예요. 이 정도 가리고 요걸로 이렇게 내려서 스타일링을 할 거예요. 여기 고개 들었을 때 이렇게 볼륨이 또 너무 뜨면 안 돼요. 볼륨이 뜨지 않도록 좀 잘 잡아줘야 됩니다. 자, 이제 뿌리를 잡아줄 건데 아시다시피 드라이 할 때에는 물 스프레이 손에 묻혀서 해도 되고 아니면 살짝 뿌려가지고 이 틀어진 모류를 잘 잡을 수 있게 뿌리 부분에 수분감을 적당히 너무 많이 말고 묻혀줍니다. 그리고 볼륨은 너무 많이 띄우진 않을 거예요. 볼륨 많이 띄워가지고 이렇게 내리면 조금 너무 복고풍으로 좀 너무 촌스럽게 나오기 때문에 볼륨은 너무 많이 안 잡고 살짝 죽인 다음에 뿌리를 뉘어가지고 잡아볼게요. 우선 바로 뿌리 교정을 하지 말고 가르마 경계 지점을 먼저 확실히 꺾어지게끔 잡아주고 뜨는 머리 살짝 눌러준 다음에 이 밑에 머리를 교정해볼게요. 드라이롤 일 호나 작은 호수의 롤로 두피 가까이, 가르마 가까이 부분에 댄 다음에 롤을 살짝 반대편으로 밀어서 굴려가면서 열을 주면서 뺍니다. 그래야 뿌리 볼륨이 적당히 살면서 모류를 잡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를 좀 눌러줄게요.
근데 저처럼 이렇게 모발에 숱이 이-, 있거나 머리가 좀 뜨시는 분들은 눌러주는데 모발에 숱도 없고 여기가 굳이 많이 안 뜬다 하시면 이 작업은 생략해 주셔도 좋아요. 요렇게 지금 휘어지면 안 되고 여기 요 부분이 여기가 요렇게 요거 아니고 요겁니다. 핀셋이나 집게핀을 이용해서 가로로 섹션을 나눠서 요런 식으로 지금 요게 요렇게 돼 있는 거를 뿌리를 요런 식으로 틀어줄 거예요. 앞쪽으로 요런 식으로 굴려서 머리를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밑에 머리가 기-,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뿌리 부분이 중요하거든요. 모류를 살짝 교정해서 앞으로 좀 쏠려가지고 지금 충분히 이마를 많이 가릴 만큼 모류가 교정이 됐어요. 그래서 이 옆에 머리는 너무 많이 안 내려도 되고 여기서부터는 가로가 아니고 살짝 삼각형 모양으로 연결해서 조금 사선 사십오 도로만 돌려줘도 돼요. 굳이 너무 많이 안 내려도 돼요. 그 다음 섹션은. 그래서 밑에 머리랑 같이 한번 잡아주고 지금 세 단으로 했죠. 한 단, 두 단은 사십오 도, 세로는 옆으로 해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되도록 요렇게 드라이를 잡아주시면 돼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반대편도 살짝 여기 뿌리 부분만 조금만 들어주면 되고 볼륨을 많이 살리는 거는 안 이쁘기 때문에 물론 개인차가 있고 스타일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볼륨을 조금 원하시는 분들은 더 넣으셔도 돼요. 그래서 뒤통수도 살짝 연결했습니다. 그 다음에 머리를 이제 갈라가지고 고정을 해야 되는데 어쨌든 이 깻잎 머리지만 옆가닥 잔머리를 내서 이렇게 고정을 할 거잖아요. 이 머리들이 너무 규칙적이게 나오거나 너무 많은 양이 나오면 안 이쁘단 말이에요. 그래서 약간은 불규칙하게 쪼개가지고 여기다가 고정을 단단히 하는 게 포인트예요. 이제 이렇게 해놨다가 바람 불면 없어지고 이렇게 다시 돌아오고 하면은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내놓은 머리를 여기다 단단하게 고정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한 대략 요 정도 적은 양의 머리로 연출을 할 건데요. 요 머리를 고데기를 하겠다고 너무 많이 컬을 넣게 되면 좀 촌스럽고 좀 인위적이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자연스럽게 굵게 C컬로만 연출해주면 되는데 드라이로도 이미 살짝 컬이 좀 잡혔어요. 머리가 바시스하거나 숱이 많거나 잘 안 듣는다 하시면 고데기를 이용해서 살짝만 펴주듯이 가볍게만 이렇게 굴려주셔도 돼요. 자, 요거를 이제 갈라야 돼요. 갈라서 고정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제품을 어떤 거 쓰느냐, 뭐 스프레이, 왁스, 에센스 다 써도 되는데 중요한 거는 어쨌든 이게 잔머리고 모량을 적게 내는 거잖아요. 제품을 너무 많이 바르면 유분기가 돌아서 떡져 보이거나 오히려 이게 두껍게 갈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왁스나 뭐 유분기가 너무 많은 에센스 같은 거는 저는 안 쓰고 왁스 에센스가 같이 합쳐진 요런 에센스 왁스, 젤리 왁스 같은 거를 아주 소량만 쓰는 게 좋아요. 조금 더 나는 그런 뭉쳐진 느낌이 싫다. 스프레이로 연출하는 건데 요렇게 갈라진 부분을 연출해서 고정할 때에는 조금 고정력이 약한 스프레이로 쓰는 게 좋아요. 만약에 요렇게 왁스 에센스를 쓴다고 하면은 생각보다 되게 더 소량, 엄청 소량 쓰죠. 요거를 써가지고 손가락에 조금만 묻혀서 비벼서 이것도 다 안 써도 돼요. 가닥가닥 잔머리 애들만 몇 가닥만 요렇게만 해놔도 조금 파시시하게 날리거나 너무 떡지지 않게 하고 싶다 하시면 이제 꼬리빗을 이용해서 스프레이를 같이 쓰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꼬리빗에 묻혀가지고 가볍게 빗어주면 빗질이 되면서 제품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적당히 갈라지겠죠. 이런 식으로 빗질을 하면서 위치를 잡아줘요. 저는 귀 뒤로 넘길 거예요. 이렇게 뭉쳐진 친구들이 있는 사이에 한두 가닥은 불규칙하게 이렇게 하나만 따로 돌아도 돼요. 근데 이제 이게 단단히 고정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냥 왁스 같은 제품으로만 하면 고정이 안 돼요. 요거랑 아까 같은 브랜드의 제품인데 핑크색은 고정력이 한 중간 정도고 요건 고정력이 엄청 세요. 요거 아니면 엠세라드 스프레이인데 요것도 많이 쓰거든요. 일단 내가 고정을 하는 최종 지점에 먼저 스프레이를 살짝 뿌려줘요. 어, 얘네 고정할 건데요. 그럼 얘네는 직접적으로 분사하면 너무 많은 양을 분사하게 되니까 손에 묻혀서 끄집어 당겨와서 연결 부위에만 살짝 스며들게끔 여기에 먼저 뿌리고 살짝 스며들어서 남은 여분으로 끌어와서 이런 식으로. 요 머리 고개 들었을 때 이렇게 잔머리 부분이 뜨지 않도록 손이나 꼬리빗에 제품을 좀 묻혀서 이런 식으로 차분하게 눌러줍니다. 여기가 볼륨감이 많이는 없어요. 그렇지만 머리가 같이 이렇게 내려졌기 때문에 넓은 분들은 좀 커버를 할 수 있겠죠. 사실 저는 이 앞머리 할 때 묶는 머리가 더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연출하고 요즘에 로우 번 많이 하시잖아요. 확실히 머리를 묶어주니까 이 잔머리 포인트가 더 살지 않나요? 아까 그 뿌리 드라이를 안 해놨으면 여기가 막 서가지고 눌려져 있지 않을 거예요. 그 교정하는 드라이를 꼭 잡아서 눌러줘야 돼요. 반대쪽으로. 또 이 머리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여기뿐만 아니고 여기랑 좀 어우러지게 이 귀 옆머리를 살짝 빼주는 거예요. 약간 말아줄 건데 절대 S컬이나 과하게 컬을 넣으면 안 이뻐요. 자연스럽게 굵은 C컬 느낌으로 좀 귀엽고 볼륨감이 있을 정도로 살짝만 굴려서, 길이가 조금 길어서 좀 다듬어 볼게요. 이따가 살짝만 굴려가지고 그래서 여기를 살짝 잘라줄게요. 확실히 귀 옆머리 아예 없는 것보다 귀 옆머리가 있는 게, 여기 포인트가 있는 게 조금 더 이렇게 좁아 보이지 않나요? 그래서 살짝 그냥 이렇게 막 놔둬도 되지만 뭔가 이 결의 포인트를 살짝 좀 잡아주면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걸로 해도 되고 스프레이도 해도 되지만 진짜 콩알만큼 요 정도, 진짜 진짜 소량 요 정도만 써가지고 요것도 또 반으로 쪼개, 쪼개가지고 바르는데 이 바를 때도 한 번에 뭉치지 말고 살짝 잡아서 갈라줘요. 이렇게.
또는 스프레이를 살짝 손에 묻혀가지고 한 번에 뭉치지 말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마무리할 때 내가 여기가 좀 모발이 두껍고 숱이 많다 하면은 스프레이를 묻혀가지고 여기를 조금만 눌러주세요. 그래야 이 깻잎 머리에 여기가 포인트가 될 수 있어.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제 이 깻잎 머리의 겉에 머리 있죠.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이 아웃사이드 이 머리가 두꺼우면 안 돼요. 머리카락이. 머리카락 애들이 여기가 중간이 좀 두껍더라도 여기 애들이 두껍게 빠지면 어, 너무 인위적이고 좀 부자연스럽게 나오기 때문에 이 겉에는 살짝 잔머리처럼 조금만 나오거나 좀 짧게, 짧은 애들이 여기 좀 끊겨 있어도 돼요. 근데 요즘에 여기에다가 또 우리 까치번이라고 해서 좀 삐친 머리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근데 제 머리 기장에는 그 머리가 나오질 않아요. 저 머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머리가 돌아가지가 않아요. 짧아가지고 반만 묶어가지고 요거만 몇 가닥 나오게끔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좀 길이가 안 돼서 억지로 그냥 연출 한번 해보는 건데, 살짝 내가 가시를 보이고 싶은 부분을 옆쪽으로, 지금 아까 중앙으로 묶었거든요. 살짝 틀어서 지금 살짝 이쪽으로 묶을 거예요. 옆쪽으로 묶어서 그냥 묶은 것만 몇 가닥만 이렇게 이 상태에서 눌러서 지금 묶은 거를 이 상태로 그냥 누른 거거든요. 여기다가 실핀으로 꽂아서 한번 고정을 해볼게요. 근데 뭐 저처럼 저렇게 짧은 분들은 이렇게 연출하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뒷모습은 조금 아쉽긴 한데 이렇게 봤을 때 옆에랑 여기는 괜찮죠, 지금 모양이. 자, 여기서 포인트가 저는 지금 one length라고 해서 일자로 잘랐기 때문에 모발이 좀 둔탁하게 많은 양이 나와 있는데 요거를 좀 가닥가닥 빼가지고 하면은 몇 가닥 또 빠져요, 이렇게. 요거를 또 스프레이나 왁스로 좀 삐쳐가지고 자연스럽게 질감이 나오게끔 너무 많이 튀어나온 친구들을 넣을게요. 이렇게 넣어서 생각보다 괜찮은데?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옆가르마 깻잎머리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짧은 머리도 이렇게 까치머리나 가시머리도 이렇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궁금하신 점 댓글 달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